자, 이번 시간엔 집합에 대해서 배울 건데, 지금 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를 보고 넘어가야겠죠? 어, 집합. 집합하면 뭐가 떠올라? 어, 모여라. 그죠? 어, 모임이 떠올라야죠. 모여라. 어, 모임이야, 모임. 음. 그럼 누군가가 뭐가 모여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그게 뭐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식물이 될 수도 있고, 동물이 될 수도 있고, 그죠? 어, 그런 것들을 뭐라고 하냐면 대상이라고 그래요, 대상. 어. 그게 뭐, 뭐 그냥 무조건 모여? 그런 건 아니죠, 그죠? 어, 뭐 어떤 뭐 조건이 있을 거 아니야, 그죠? 어, 어, 뭐 어떤 사람들 모여라, 뭐 어떤 식물들 모여라, 이렇게. 그래서 집합을 우리가 어떻게 정의를 하냐면은 조건에서 대상을 분명하게 가릴 수 있는 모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럼 그런 대상들이 존재할 거 아니에요? 그게 뭐 사람일 수도 있고, 동물일 수도 있고, 식물일 수도 있고, 뭐 물체일 수도 있고, 그죠? 그런 대상들을 우리가 수학에서 원소라는 표현을 씁니다. 어, 원소. 자, 그래서 이렇게 집합의 정의와 원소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먼저 배웠습니다. 그럼 문제 일 번을 풀어볼까요? 다음 중에서 집합인 것을 모두 찾고 그 집합의 원소를 구하시오 그랬어. 우선은 집합이 되는 것을 찾아야지 원소를 찾을 수 있어. 그죠? 집합이 안 되면 원소를 찾을 필요도 없지. 자, 일 번부터 볼까요? 십이의 약수의 모임 그랬어. 십이의 약수. 그럼 십이의 약수가 뭐가 있죠? 일, 이, 삼, 사, 육, 십이 이렇게 있죠. 어, 이게 분명히 찾을 수 있단 말이야. 그죠? 그럼 십이의 약수라고 하는 건 조건이란 말이야. 그 조건에 의해서 대상, 대상을 찾을 수 있죠. 일, 이, 삼, 사, 육, 십이 이렇게. 얘들은 뭐라고 불러? 원소라고 하죠. 그럼 얘들은 어때? 집합이 되죠? 그렇지. 어, 분명하게 찾을 수 있어요. 집합이 됩니다. 자, 이 번 볼까요? 루트 이에 가까운 유리수의 모임. 자, 가깝다라고 하는 게 뭐야? 추상적이야 좀, 그죠? 그럼 루트 이가 일 점 얼마인데, 그럼 가까운 건 뭐야? 삼이야? 사야? 뭐 삼 점 일이야? 뭐 이 점 일이야? 이 점 오야? 그지? 분명하지 않다는 거야, 대상이. 그래서 얘들은 뭐가? 어, 집합이 되지 않는다. 어. 당연히 집합이 되지 않으니까 원소도 찾을 필요는 없어요. 자, 세 번째, 이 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는 영에 해의 모임, 해, 해, 선 아닙니다, 선. 어, 근을 구하라. 근들 모임이야. 자, 그럼 이 차 방정식이니까 어떻게 풀어봐야겠죠? 어, x 곱하기 x. 곱해서 이가 되는 거 이, 일이니. 둘 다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삼 나오죠? 그럼 뭐하고 뭐야? 어, 그렇지. 일하고 이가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해의 모임이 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대상을 분명히 찾을 수 있잖아? 그럼 일과 이가 뭐가 된다? 어, 원소가 된다. 그렇다라고 하는 건 삼 번도 뭐가 된다? 집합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조금 전에 집합과 원소에 대해서 배웠는데, 집합은 일반적으로 대문자를 씁니다. 표현을 할 때 알파벳에서 어, 원소는 소문자를 쓰고.
자, 그러면 여기 십이의 약수의 모임에서 요, 요 모임에서 요 일이라고 하는 거는 요, 그 모임을 우리가 기호 A로 표현을 할게요. A에 있어 없어? 원소가 있죠? 있을 때 이렇게 속한다 라고 하는 요 기호를 씁니다. 일이라고 하는 원소는 집합 A에 속한다 이렇게. 자, 그럼 오라고 하는 거는 집합 A에 속하냐 안 속하냐? A를 기준으로 얘를 A라고 놓는다 그랬어요, 우선. 어. 그럼 오라고 하는 건 요 원소 안에 있어 없어? 없죠? 그래서 어떻게? 어, 속하지 않는다. 이 두, 두 가지 기호를 쓴다라고 하는 걸 기억해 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문제를 풀어볼까요? 유리수 전체의 집합을 Q로 할 때 네모 안에 기호 속한다, 속하지 않는다 중에서 알맞은 것을 넣어라. 자, 이라고 하는 수는 유리수에 속한다, 안 속한다? 유리수죠. 어, 유리수니까 속한다 라고 하는 기호를 쓰면 돼요. 자, 두 번째, 마이너스 삼분의 일은 유리수에 아니야. 유리수죠. 어, 유리수니까 속한다. 자, 삼 번을 보면 루트 십이야. 루트 십은 뭐야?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웠죠? 무리수에 해당하죠. 유리수는 아니란 말이야. 그죠? 그래서 속하지 않는다 해서 이렇게 속하지 않는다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문제 삼 번을 풀기 전에 그럼 이런 집합을 표현하는 방법에는 어떤 것이 있냐라고 하는 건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조금 전에 이렇게 원소들을 다 찾았잖아. 그죠? 어, 이렇게 중괄호로 원소들을 이렇게 쭉 안에 집어넣는 거 쉼표를 표시해서 삼, 사, 육, 십이 이러한 표현법을 뭐라고 하냐면 원소들을 나열했다 해서 원소 나열법 이렇게 부릅니다. 원소 나열법. 자, 그런데 일 번에서 보다시피 어, 조, 조건이 있었어. 십이의 약수의 모임 이렇게 말로 썼어. 그죠? 어. 이렇게 쓰는 표현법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x bar 형식은 이렇게 써야 돼요. x는 십이의 약수. 자, 이렇게 쓰는 거. 같은 거죠, 결국은. 그죠? 어, 같은 거예요. 그럼 x라고 하는 건 어떤 x냐? 십이의 약수들인 x다 이 의미예요. 자, 이렇게 표현하는 건 뭐라고 부를까 하면은 어, 조건을 주어졌죠. 그래서 조건 제시법 이렇게 부릅니다. 자, 집합을 표현하는 방법 몇 가지가 있다? 두 가지가 있다. 원소들을 나열하는 거, 원소 나열법, x bar x는 조건을 쓰는 조건 제시법. 자, 문제 삼 번을 보면 다음 집합에서 원소 나열법으로 나타낸 것은 조건 제시법으로, 조건 제시법으로 나타낸 것은 원소 나열법으로 나타내시오 했어요. 자, 일 번 볼까요? 일삼구, 일삼구, 일삼구 뭐야? 일삼구. 구의 약수죠? 그죠? 구의 약수. 어, x bar x는 어, 구의 약수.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자, 이 번 볼까요? 오십, 십오. 십오 다음에 뭐가 올 것으로 예상되죠? 그렇지. 이십이 올 거라는 거 예상이 되죠? 이건 뭐야? 오의 배수죠? 그렇지. x bar x는 오의 배수.
자, 삼 번 볼까요? x bar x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 어, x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되는 x란 얘기예요. 그죠? 이게 뭐야 이거? 인수분해야겠죠? 일은 일의 제곱이니까 아, 합차 공식 쓰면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 되죠? 어. 지금 근을 구하면 x는 얼마야? 마이너스 일과 일이죠. 즉 얘를 원소가 되죠. 마이너스 일과 일이. 그래서 마이너스 일, 일 이렇게. 자, 조건 제시법으로 되어 있는 거 원소 나열법으로 표현해 준 겁니다. 자, 사 번 볼까요? 일 이상 백 이하의 홀수를 만족한 x 이렇게 써 있죠. 그럼 얘는 어떤 거야? 홀수 일 이상이니까 일 홀수죠? 삼, 오 점점점. 백 이하의 홀수 가장 큰 거 뭐야? 구십구죠. 백 이하 중에서. 그렇지. 이렇게 표현해주면 돼요. 네. 자, 문제 사 번을 보면 다음 집합을 벤다이어그램 이런 말이 나오네. 벤다이어그램. 이게 뭐냐? 어, 벤이라는 수학자가 어, 표현하는 방법을 본인이 만든 거예요. 어, 어, 어떻게 표현했냐면은 우리가 조금 전에 원소나열법, 조건제시법 외에 이렇게 원 안에 어, 원소들을 이렇게 집어넣는 거야. 이렇게. 집합 A다 이렇게 표현해 주는 거. 요걸 뭐래? 다이어그램처럼 생겨서 자기 이름을 따서 벤, 벤 다이어그램 이렇게 표현을 해줍니다. 집합 A는 A, B, C, D죠. 그럼 어떻게 돼? A 이렇게 써주고 A 안에, 그죠? 원소 A, B, C, D가 들어있다 이런 의미예요. 자, 이 번 볼까요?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육은 영 이렇게 이 차 방정식을 만족한 x네. 그럼 x를 찾아야 될 거 아니야, 그죠? 벤 다이어그램 안에 집어넣으려면. 자, 인수분해하면 x 곱하기 x. 삼, 이, 육 둘 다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오 나오죠? 따라서 뭐야, 그는? 그렇지? 응. 원소 나열법으로 표현하면 이하고 삼이 되겠죠? 자, 이걸 벤 다이어그램 표현해주면 돼, 그죠? 어, 이렇게 해서 B. B 안에 누가 들어있다? 이하고 삼. 자, 이제 마지막 문제 오 번인데, 요 엔에이라고 하는 게 나와요. 그럼 엔에이는 뭐냐면은 집합 A라고 하는 거에 원소의 개수를 의미해요. 몇 개 들어있냐, 몇 개 들어있냐, 그런 의미합니다. 자, 일 번 볼까요? A가 일, 이, 삼이야, 원소가. 일, 이, 사, 일, 이, 사. 엔에이는 뭐냐 이렇게 물어봤어. 그러면 집합 A의 원소가 몇 개 있냐 물어봤어요. 그럼 뭐다? 몇 개야? 세 개죠? 어, 삼이 돼요. 삼. 자, 집합의 특징 중에서 한번 이런 게 볼게요. 어. 만약 일, 이하고 일, 일, 이, 이하고 같은 것과 다른 걸까라고 하면은 우리가 집합에서는 이렇게 중복된 건 하나를 취급을 해요. 따라서 요 집합과 요 집합이 같은 거야. 얘가 원소가 네 개가 들어있는 게 아닙니다. 네 개가 들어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거 주의하도록 하세요. 집합 안에 중복된 것이 있으면 걔는 한 개로 취급이 됩니다. 어.
자, 두 번째 보면 A가 이, 사, 육, 팔, 십, 백까지. 이거 뭐야? 짝수들의 모임이죠? 백 이하에. 모두 몇 개가 존재하겠어? 어, 여기에서 엔에이는? 그렇지. 반, 반만큼 존재하니까 오십 개가 존재하겠죠? 자, 삼 번 볼게요. A는 x by x는 x제곱은 마이너스 일인 실수 이렇게 얘기했어. x제곱은 마이너스 일인 실수가 어떻게? 있어 없어? 없잖아. 그치? 왜? x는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i일 거 아니야. 그죠? 어, 플러스 마이너스 i. i는 뭐야? 복수수잖아. 그죠? 어, 실수에 해당하지 않아. 그럼 그런 수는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없다는 거죠. 어, 그렇지. 없어요. 그럼 이거 없어. 아무것도 없어. 이런 걸 뭐라고 할까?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런 개념을 또 알아야겠죠? 어. 공집합의 개념을 설명하게. 공집합이라고 하는 거는 원소가 하나 더 없을 때 우리가 공집합 표현을 써요. 그럼 기호로는 이렇게 중괄호 안에 집합 표시죠? 아무것도 없을 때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동그라미의 대각선 이렇게 해서 얘를 표현하기도 해요. 그러면 공집합이란 표현은 요거하고 요거예요. 어. 자, 얘도 봐봐. 아무것도 없죠. 그죠? 그럼 뭐란 얘기야? 어, 엔에이는 원소가 한 개도 없으니까 영 개란 얘기죠. 엔에이는 영이 돼요. 자, 사 번 볼까요? 엔엑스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이 된 x값 이렇게 했죠. 인수분해하면 뭐야? x 곱하기 x 일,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그럼 뭐야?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일이죠. 하지만 두 개가 아니라 했어 얘는. 그치? 결국 마이너스 일 한 개가 존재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엔에이는 얼마가 되겠어? 한 개 존재하니까 일이 되겠죠? 어. 이렇게 해서 음, 교과서 백칠십칠 페이지까지 문제 오 번까지를 풀었습니다.